안녕하세요. 오늘은 갤럭시의 새 모델 공개에 맞춰 아이티 뉴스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일본의 스마트폰 시장은 애플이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애플의 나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물론 안드로이드 점유율도 오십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으며 점유율 일 위로는 소니 십팔 퍼센트, 샤프 십삼 퍼센트, 삼성이 팔 퍼센트 순으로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최근 칠월에 역대급 엔화가치 폭락으로 인해 애플이 일본에서 최대 이십오 퍼센트 가격 인상을 단행한 바 있으며 구월에 출시할 새 모델 또한 다시 한번 가격 인상을 할 확률이 높아 일본 소비자들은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이에 최근 삼성의 새 폴더블폰 모델이 공개되어 도쿄의 갤럭시 하라주쿠 쇼케이스에서 천오백 명의 소비자들이 방문해 제품을 체험했다고 합니다. 세계 일 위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이지만 일본에서는 안드로이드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폴드쓰리를 실제 사용하고 있는 일본 유저들 사이에서는 높은 평점을 얻으며 호평을 받고 있었습니다. 최근 새로운 모델로 돌아온 갤럭시 폴더블폰 공개 행사에서 삼성전자 노태문 사장에 대한 코멘트가 일본에서 기사화되었는데 이에 대한 소개와 함께 삼성 폴더블폰에 대한 일본 인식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삼성전자의 핵심 사업인 스마트폰에서 차세대 폴더블폰 갤럭시 제트포 시리즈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폴더블폰은 화면을 접는 구조로 삼성에서 대중화에 나서고 있는 제품입니다. 삼성전자 스마트폰 부문을 이끌고 있는 노태문 씨는 기자회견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폴더블폰이 틈새 시장이 아닌 주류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삼성은 스마트폰 업계 중에서도 접이식 스마트폰에 가장 힘을 쏟고 있는 메이커입니다. 노태문 씨는 기자들에게 앞으로 몇 년 이내에 삼성이 판매하는 프리미엄 스마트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접히는 스마트폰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삼성의 폴더블폰 사업은 계속 확대되고 있으며 전 모델인 갤럭시 Z 폴드 쓰리와 Z 플립 쓰리는 약 칠백만 대 판매되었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이십일 시리즈는 약 이천에서 이천오백만 대가 판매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리서치 회사인 카운터포인트는 접이식 스마트폰 시장이 이천이십이 년 천육백만 대, 이천이십삼 년 이천육백만 대로 확대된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실제 삼성이 넘버원 메이커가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는 일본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어쨌든 징용공 현금화 문제라든가 한일 관계가 악화돼서 일본이 소재나 부품을 수출 금지로 하면 제품을 만들 수 없지 않을까? 어차피 그렇게 안 해도 일본에서는 안 팔리겠지만.
정말 멋지고 훌륭한 핸드폰이에요. 물론 조금 무겁지만 익숙해지면 괜찮아요. 고민하는 분들이 있다면 무조건 사세요. 일을 할 때나 영상을 볼 때도 정말 편리하고 이것 하나로 모든 걸 할 수 있어서 편리해요.
태블릿은 너무 크고 스마트폰은 너무 작기 때문에 그 틈새를 노린 건 칭찬해. 문제는 힌지 부분에 먼지나 이물질이 들어가면 디스플레이 내구성이 문제가 돼. 이번에 나오는 폴드포가 내구성이 좋아졌다고 해도 크게 기대하기는 어려우니 폴드쓰리나 투로도 충분할 것 같아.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말할 정도면 근거를 물어보고 싶네요. 기술적으로 엄청날지는 몰라도 접는 타입이 비용 대비 효과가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거기다가 삼성이니까.
최신 기술이 꼭 유저가 필요로 하는 기술이라고 말하긴 어려워요.
구입하고 사 개월이 지났습니다.
갤럭시 투부터 계속 갤럭시만 씁니다. 그런 저에게 이 기종은 지금까지 쓴 것 중 최고입니다. 이제 일반 핸드폰으로는 못 돌아가요.
접는 스마트폰 실제로 만져보고 감동했어요. 우선 책, 만화, 잡지 관련 앱을 책과 같은 형태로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평소 전자책을 이용하는 사람에게는 가치가 있죠. 단지 개인적으로는 갤럭시는 별로 관심이 없기 때문에 애플이 폴더블 폰을 만들어주면 좋겠네요. 실제로 일본의 칠십 퍼센트가 아이폰이기 때문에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요.
나는 폴더블 폰을 좋아하고 앞으로도 계속 구매하겠지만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좀 무리 같아요.
실제로 한번 만져봐. 나는 무조건 일본 메이커만 사용하지만 이런 나 같은 안티도 이건 정말 물건이네 싶을 정도로 좋았어. 혁신에 대한 투자를 지속하는 야심 있는 메이커에 대한 존경심을 느꼈고 확실히 폴더블폰은 주류가 될 거라고 봐. 파이브지는 동영상 에스엔에스의 시대니까 큰 화면은 이제 필수지.
사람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하긴 어렵지만 저는 써보니까 좋았어요.
가격을 내린 것 같은데 그래도 주류가 될까요? 예를 들어 가벼움을 중시하는 분들은 선택할지 의문이네요. 제 개인적으로는 가격에 따라 살지 말지 알아보는데 주류는 안 될 것 같아.
태블릿과 스마트폰 두 개를 가진 사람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폴더블폰은 구조적으로 배터리가 작아지죠. 실제 사용자도 배터리에 불만이 많았어요.
화면을 크고 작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장점이긴 하죠. 삼성이 그만큼 베팅하는 이유도 잘 알겠어요. 하지만 아직은 가격이 비싸요. 더 싼 모델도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가격대라면 어렵겠죠. 십에서 십삼만 엔 정도면 보급될 것 같기도 하네.
태블릿으로 충분해. 플립도 어디 넣기 불편하고.
그때까지 디스플레이 가격이 낮아질까?
주류는 안 된다고 봅니다. 백팔십 그램 넘으면 무겁고 얼굴에 떨어지면 너무 아파.
지금까지 일본 국내에서 판매된 폴더블폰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디자인입니다.
가격이 결코 싸다고는 할 수 없지만 목적이 있다면 충분히 살만합니다. 기대를 절대 저버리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폴드 쓰리 사용 이 개월째인데 잘 산 것 같습니다.
주류가 될 리는 없어. 거대화되는 것은 기술의 퇴화라고 봐야 돼.
프리미엄 스마트폰이 더 이상 발전할 가능성이 없어서가 아닐까? 씨피유 올리거나 카메라 성능 올리는 것 외에는 몇 년째 달라지는 게 없어.
폴드 쓰리 사용하고 있는데 진심으로 보급시키고 싶으면 필름 내구성 강화해.
애플이 아직 접는 폰을 내놓지 않은 것이 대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욱 얇아질 것이고 가격도 내려가기 때문에 주류가 되겠죠. 더 이상 일본에서는 할 수 없는 기술이에요.
상당히 자의적인 분석이네. 본인도 그렇게 생각 안 하면서.
아이폰으로 나오면 생각해 볼게.
예상이 아니라 희망사항 아니야?
적어도 화면에 주름이 나오는 이상세계를 움직일 수 없어요.
폭발하는 스마트폰은 무리야. 게다가 바로 주름이 생기는 스마트폰을 누가 좋아할까?
희망적 관측을 좋아하는 나라군요.
진짜 한국은 못 믿을 나라야. 계속해서 돈만 요구해.
일본 제품 불매하면서 왜 한국 제품을 일본인에게 팔고 있어?
진짜 웃긴다. 예상과 희망을 착각하지 마.
아이폰에서 갈아탔습니다. 가격이 비싸지만 화면이 크고 편리성이 좋아요. 한 가지 아쉬운 게 배터리 소모가 심하고 액세서리가 적습니다.
많은 기사를 찾아보았지만 실제 사용자와 그렇지 않은 반응차가 컸습니다. 물론 기술은 인정하지만 한국 제품이라서 안 산다는 의견도 눈에 보였습니다. 일본은 현재 안드로이드 일, 이 위가 소니와 샤프인 만큼 아직까지 자국 제품에 대한 충성도가 높아 보였으며 현실적인 소비자들은 자국 제품이 아닌 차선책으로는 더할 나위 없는 애플을 선택하므로 쏠림 현상이 심화된 것은 아닐까 생각해보았습니다. 그 와중에서 삼성이 일본 시장을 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도전하는 것에 대해 박수를 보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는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